자, 파라다이스는 목표가가 왔습니다. <laughs> 목표가 왔으면 정리하시면 되는 거고, 미래나노텍은 저 지점을, 요 지점을 1차 매도가로 보시면 되는데, 이거 지지하고 횡보하다 치고 가면 따라붙는 게 좋은 전략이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NEW가 있는데, NEW는 요 구간을 지금 지지하고 있다. 근데 너무 중간에서 찍었기 때문에 하방에 무주공산은 보셔야 된다. 그렇게 돼 있고, 상계에너지솔루션도 치고 올라가서 여길 돌파를 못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지지저항 구간을 다시 보는 무주공산의 라인에서 접근하는 게 좋다. 코오롱 모빌리티 같은 경우도 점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이 점으로 밀어 올린 세력들이 아씨 이건 아니었는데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도요, 무주공산 라인에서 접근하는 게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채널에 우리 오시는 제자분들도 <clears throat> 멤버십에 가입해서 <laughs> 용돈 찍으면서 그렇게 많이들 하시는데, 도움이 돼야 돼. 빨리빨리 자기 기법에 빨리빨리 적응이 됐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제가 주로 절대 라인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절대 라인이 들어오는 종목들이 최근에는 잡주들이 많아요. 네, 잡주들이 많아가지고 절대 라인은 진짜 힘들다. 응? <clears throat> 자, 보자. 오늘 삼육물산 좀 저기 하네. 첨단 소재. 예, 이거는 바닥에서 올라오는 거라서 뭐 나쁘진 않아요. 근데 나쁘진 않은데 의도가 조금 그래. 예전에 그 우양 이렇게 돼 있었잖아. 이 친구도 요런 자리에 아까 그것도 나쁘지 않다고 하면 요 자리에 우리가 공략을 했거든. 여기 여기 하나 둘 세 개 잡을 거야 했는데 하나만 잡혀가지고 툭 올라왔단 말이야. 예, 그래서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다. 전체적으로 오늘 나라 꼴이 개판이야? 그거야 뭐 당연한 거고. 예. 우리는 어떻게든 요 강점기, 중국인들 존나 들어온다는데 그러면은 항공주, 그 뭐야, 항공주 아시아나 뭐 이런 거 아닐 거 아니야. 거기는 뭐, 이스트, 아시아나 홀딩스 뭐 이런 거 아니야? 그러네. 중국인들 들어오니까 80원짜리 막. <laughs> 이거, 나쁘지 않아. <laughs> 나쁘지 않아. 예. 80원짜리 이거 나쁘지 않아. 이거 내년까지 들어와. 중국인들. 내년까지 들어오니까 80원 나쁘지 않아. 내년까지 보시면 돼. 예. 900에 110. 내 뭐 어디 갈 데도 없다. 이거는 진짜 시간을 가지고 그냥 에휴 내가 넣어놓고 말겠다 생각하는 그런 용도로 쓰세요. 지금 이 자리도 나쁘지 않아. 어차피 쭉쭉쭉 막 미친듯이 치고 가고 막 그럴 거야. 왜냐하면 이건 세력이 주도하기 때문에 <laughs> 회사에 의지하고 상관없어. 주도권을 <clears throat> 세력에 뺏겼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회사하고 절대 관계없어. 회사 오너가 뭐 지랄하고 똥을 싸도 이미 주도권 넘어왔기 때문에 이건 세력 마음이에요. 절대 회사 대표 사장 무엇이 회장이 와도 지 맘대로 할 수 없는 회사. 왜? 다 장악돼서 넘어갔다. 딱 보면 안 나와. 그래서 조금 사놓고 그냥 뭐 술값 한 대 술값 버는 걸로 생각하면 되고요. 예. 문제는 우리는 이제 앞으로 계속 주식 투자를 해야 되는데 주식 투자 여건이 안 좋아졌다. 그렇다고 해외 시장으로 눈을 돌리냐? 그거 아니에요. 내가 태권도, 복싱, 유도를 하는데 전혀 다른 종목으로 가서 대적할 수 있겠어? 전혀 다른 막 레슬링 막 이런 데로 가서 대적할 수 있겠냐고. 안 된다고. 예. 하던 거에 하세요. 하던 거에서 응용을 하는 게 낫지요. 다른 데 가가지고 괜히, 예, 당한다. 여러분이 1년간 제 거를 봤다, 제 영상을 봤다라고 하면 어느 여타에 뭐 무슨 개구리 뭐 투자 클럽이나 뭐 다 있잖아. 그런 애들보다 되게 안정적으로 운영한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공격적으로 가는 것보다 굉장히 원금을 지켜가면서 수익 내는 그런 방식으로 운영하고 있다. 내 성향이 그렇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실 거란 말이에요. 네. 대부분 그래야 돼. 내 성향을 지켜가면서 해야지. 그렇다고 돈을 꼬나, 그렇지 않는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보여줄게. 딱 보여주면 되잖아. 여기, 여기, 여기에. 이거 막 금액 다 올리고 하면은 제재 주더라. 그래서 자, 8월달, 그리고 7월달까지 포함해서 조회 누르면은 뚜루뚜루 7월달, 그 5월달, 아 6월달 조회. 그럼 더 내려가지. 여기 한 두 방 해먹었지. 예. 절대 안정적으로 간다면은 절대 위험하지 않아. 나는 나 위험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운영하시는 방향이다. 나는 원금을 최대한 지키고 싶다. 그러면은 내가 맞는 거지. 궁합이. 자, 이렇게 돌아가는 거고, 나머지는 중국인들이 들어와서 뭐 소비 시장을 활성화시키고 뭐 그렇지 않아요. 들어오면 전부 다 흩어져 버려. 취직하러 가든지 어디 가서 불질르든지, 그러겠잖아. 어디 불지르든지 뭐, 저기 뭐야, 돈 갖고 들어와서 여기저기 뿌려주거나 그러겠지. 세탁하러 오는 거지 뭐. 걔네들은요, 다른 나라 어딜 가도 환영을 못 받아요. 예? 미개하기 때문에 그 일본 꼬마의 그 일본인이라고 해가지고 칼로 거시기 한 거 봐. 걔네들 자체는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은 아이가 그렇게 된 거는 참 안타깝다라고 해. 그럼 어른이 그렇게 되면 웃긴 애들이지. 그거는 사람 아니야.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애들은 사람이 아니야. 또 그런 문화가 팽배해가지고 있어요. 물론 제가 막 중국인들 여러 병폐 다른 나라 가서 폐악질 하는 거 <clears throat> 전부 다가 그렇다라고 생각을 안 해. 근데 대부분의, 그러니까 극소수를 제외한 나머지 대부분은 그 문화에서 크면은 똑같은 거 아니야? 일부에 뭐 지각 있는 애들은 있겠지. 물론 거기 안 살고 도망 나오겠지. 근데 우리나라 그리고 일본 막 이렇게 쳐맞는 이유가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서방한테 쳐맞게 돼 있어요. 따라가서 그냥 다 쫙 엎드려 가지고 형님, 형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진심은 통한다. 진심은 통하기 때문에 우호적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냥 막 요리조리 잔머리 굴리고 막 국민들 속이고 막 이러는 거 봐봐. 그 얘기도 그래. 쌀하고 농산물 말이야. 고기하고 농산물 그것도 그래. 추가 개방은 없다라고 얘기하잖아. 그러면은 기본 개방을 설명을 해주고 추가 이야기를 해야지. 내가 어디서 본 적이 없네. 기본적인 걸 얘기를 안 하고 추가 개방은 없다라면 말장난이지. 그럼 기본이 뭔지 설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다니까. 그게 말장난이에요. 그런 애들이 뭘 하겠습니까? 나라 팔아먹는데 지금 혈안이 돼가지고 있는데 실컷들이 다 그렇지 뭐. 그래서 그러한 것들. 그거 한번 보자. 그거. 특이한 종목이 하나 있었어요. 산돌. <laughs> 산돌. 특이한 종목이 있었어. 그래서 이거 저기 막 글씨체 하나로 이렇게 밀어 올린 거 아니야? 그래서 이게 참 희한하다. 이거 우리나라에서밖에 안 쓰는데 <laughs> 왜 이렇게 올라갈까? 내가 모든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자금들 전부 다 전반적으로 외국인이 많다라고 했는데요. 오늘도요, 외국인이 고점에서 정리하고 있습니다. 기관은요, 예, 아예 이제 다 팔고 있고, 개인만 지금 고점에서 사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저는 그런 것부터 분석하고 장에 들어가거든. 그래서 지금 개인들만 막 사는데 쳐 물리고 난리가 났어. 예.
그래서 이걸 장을 읽어야 돼. 딱 보고, 야, 오늘 씨, 외국인이 고점에서 판다 그러면은 끝이 좋지가 않아. 예. 어제도 그랬죠. 오늘까지. 그 전날은 그러지 않았어요. 이게 조금 이어지잖아? 그러면 아, 이 새끼들 정리하고 있구나. 물론 야, 미국에서 안 좋은 소리 나오겠구나. 그거 염두해둬야 돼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충분히 생각을 안 하잖아? 그러면은 나가리 된다. 예, 나가리 된다 봐야 돼요. 그래서 항상 경제 규모가 큰 나라하고는 그냥 따라가 주는 게 좋아. 우리나라가 일본하고 같이 처음 맞은 이유가 캐나다도 처음 맞았죠. 그 왜 그러냐면은 중국인들이 잔뜩 들어가서 그래서 캐나다 부동산 겁나게 올려놨어요. 완전 그 현지 사는 사람들은 집을 못 구해. 그 정도야. 그리고 월세가 500만원, 600만원 한국 돈으로. 20 몇 평 되는 거. 안 알아본 줄 알아? 알아봤어. 그 정도로 뛰었어요. 우리나라도요, 지금 부동산 못 사게 하고요, 월세 존나게 올릴 겁니다. 전세 품귀 현상이 일어날 거야. 우린 그나마 전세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부를 축적할 수 있었어. 그 집주인은 적은 돈으로 부동산을 사가지고 적은 이자를 내는 거잖아, 사실. 은행 돈 안 빌리고 그만큼. 근데 이런 것들이 없어져. 물론 외국 같은 경우도 이거 없어요. 외국은 이제 6개월 내지는 몇 개월 선납 개념으로 가기 때문에 보증금 제도가 없어. 자, 그래서 캐나다가 망가지니까 트럼프가 뭐라 그랬냐면은, 야, 너 씨야 우리 마지막 주로 편입 시켜줄게. 조롱을 한 거야. 어? 니네 정책하는 거 보니까 씨, 너 안 되겠다. 이런 식으로. 마지막 주로 넣어줄게. 너랑 나랑은 씨 얼굴도 비슷비슷하니까. <laughs> 근데 한국하고 일본은 그렇지가 않아. 중국이 태평양에 진출하고 싶어가지고 제주도 땅 사고요. 저쪽 전남, 광주 저쪽, 목포, 거제도 요 해안선 라인 다 장악하려고 해요. 과거에 거제도 한 10년 됐나요? 야, 우리 장기로 빌려줘 라고 할 정도였어요. 근데 한국 거절했지. 근데 이번 정권 들어와가지고는 은근슬쩍 집어넣을 가능성이 있어.
그래서 그렇게 됐지. 대마도에 조선족이 한국 이름으로 들어가가지고 부동산 존나게 샀지요. 일본 저쪽 오키나와 인근에는 말할 것도 없어. 그럼 미국 안보 이익에 치명타를 주는데 그걸 가만히 보고 있는 그 나라 한국, 일본의 정부가 미국의 입장에서는 참 예쁘게 보일까? 예, 저 씹탱이들 이렇게 보지 않을까? 그런 것들이 우리나라를 더 힘들게 하는 거예요. 저 씹탱이 친중, 일본 사람도 중국 사람 싫어합니다. 대다수의 일본 사람이, 한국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정치인들은요, 주는 돈 받아 먹으려고요, 짹짹짹짹 거리고 있어요. 그게 한국과 일본의 공통점이 있어요. 여당 야당 할 거 없더라고. 오세훈이는 뭐 안 그런가? 나경원이는 안 그런가? 권성동, 권영세 다 그래요. 그 권영세나 저런 애들은 중국에 이권 관계 있는 애들 주변에 많아요. 가족들. 그런 애들이야. 뭐 민주당은 말할 것도 없고 대놓고 주가 조작하고 앉아있으니 뭐 국힘도 있었어. 다 있어. 근데 정치인들 내가 믿을 게 못 된다고. 전부 다 중국 돈 되는 거 다 한다고. 아니면 지가 배가 고픈데. 그런 애들이 정치를 하면 안 되지. 무보수로 넣는다고 해도 걔네들 안 돼요. 돈 받아요. 정치는 이제 AI가 해야지. 씨. 그리고 어차피 이 각국의 나라 정치 상황 보면은 그러니까 미국이 품어주면 고마운 거고, 야, 우리 그냥 이스라엘하고 한국하고 하나로 넣어가지고 품어주면 고마운 거고, 예. 어차피 유대교하고는 우리나라 전통하고 많이 닮아 있으니까 정서가 똑같으니까 비슷한 게 되게 많아. 그러한 단계로 가고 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장은 금요일이기 때문에 금요일이고, 외국인은 코스닥에서는 코스닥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지금 거래소보다. 그래서 외국인 같은 경우는 코스닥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매수해서 들어오는 편이고요. 기관은요, 싹 다 팔고 있고요. 그리고 외국인 개인은요, 코스닥에서 외국인 사니까 팔고 있어. 예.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일반 거래소 시장에서 외국인 개인은 그냥 고점에서 막 주워, 이제 저렇게 해서 나중에 골로 가는 거죠. 지금 움직일 때는 장세 봐가면서 이쪽이다 저쪽이다 판단하는 게 좋다. 자, 이거 보시고 이거 공개해 드릴게요. 보시고 한 주 마무리도 하시고 또 보다가 괜찮은 것들 있으면 또 방송을 켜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